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벤트가 몇 가지가 나오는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네, 반갑습니다. 케이탑하우징 대표 박창래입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체류형 쉼터예요. 장마도 끝나고 그리고 저 가을 건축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에 어, 현장 건축 저희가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이동식 주택은 우리가 안 하다가 지금 저 체류형 쉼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많이 찾다 보니까 이제 저희도 체류형 쉼터도 이렇게 지금 같이 진행하고 있어요. 체류형 쉼터는 이동식 주택과 현장 건축용이 있는데, 현장에서 짓는 거는 높이가 오 미터까지, 오 미터까지 저희가 집을 지어드리고, 이동식은 사 미터입니다. 신고용이고, 어, 현장에서 짓는 거는 주택용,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체류형 쉼터는 높이가 사 미터, 어, 목조 주택으로 지었고요. 어, 주택 단열, 어, 준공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단열재는 insulation 들어갔고, 어, 목조 주택이다 보니, 어, 투 바이 식스 기둥과 투 바이 텐, 어, 지붕이 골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뭐 외장과 실내 마감 등은 제가 안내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격대는 저희가 삼천오백만 원의 부가세 별도로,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이벤트로도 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어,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어, 시청하셔가지고 마지막에 이벤트가, 어, 몇 가지가 나오는지 저도 잘 몰라요. 근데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 소개할 체류형 쉼터 준공용은 두 가지입니다. 단층형 그리고 다락방형 두 가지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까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따라오시겠어요? 지붕재는 이제 가성비다 보니까 진짜 정통 기와가 올라가면 인건비랑 기와값만 따지면 돈 천만 원 나와요. 그래서 저희랑 건축비를 안 맞고 금속 기와라고 해서 Spanish 기와 똑같은 금속 기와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와는 유럽풍 기와 무늬로 저희가 진행하였고, 외벽은 스타코예요. 유럽풍이다 보니까 스타코 당연히 단열재 들어가고요. 주택용으로 다 성적서, 어, 납품 확인서 다 저희가 건축주님한테 다 첨부해 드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관 입구 보시면 단열 방화문 주택용입니다. 중부 일 지역, 중부 이 지역, 남부 지역 이걸 떠나서 중부 일 지역 기준으로 방화문을 저희가 달아놨으니까 추위에 더위에 끄떡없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마찬가지로 이중 페어 이십사 밀리미터로 저희가 국산 창호를 씁니다. 건축주님의 프라이버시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낮에는 절대로 안에 안 보이는 블루 반사, 그리고 뭐 브론즈 여러 가지 반사용으로 쓰이는 우리가 창호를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안에서 좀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싼 게 비지떡이 아니라 저희 회사는 좋은 자재 쓰고 그리고 가성비로 이윤을 적게 남기고 박리다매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의심스러우시면 직접 공장에 방문하셔가지고 상담을 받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한번 들어보시죠. 자, 그리고 여기 현관에 들어가기에 앞서 어, 외장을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제 금속 기와를 사용하잖아요. 저희가 물음통 바지를 써요. 물음통 바지가 뭐냐? 여기 이제 물음통 바지, 물통 바지, 물바지라고 하지, 물바지. 요거를 쓰는 이유는 건축주님들 주택들은요, 전부 다 지붕이 있어요. 그리고 황사나 이런 모래가루들이 지붕에 다 가라앉은 경우가 되게 많을 거예요. 비가 오면 그 빗물에 다 쓸려 내려와요. 그 뗏물들은 요걸 안 하면 벽이 눈물을 흘려요. 그럼 되게 지저분해요. 그래서 관리가 안 돼. 그래서 물음통 바지를 해줌으로써 뗏물들이 모여가지고 이쪽으로 양방향으로 빠지게끔 해놓으면 관리를 안 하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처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동식이다 보니까 최고 삼십 센티미터까지 처마가 나올 수가 있고요. 어, 우리가 뭐 외등 같은 경우는 뭐 아시다시피 다 저 엘이디로 저희가 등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요거는 저희가 영상 그대로 시공해서 입양시켜 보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벤트는 좀 이따 안에서 설명드릴게요. 더 죽겠습니다. 예, 들어오시죠. 자, 현관 입구는 이제 푸시도어라고 하죠. 뭐 이렇게 기역자 도어도 있지만 세상이 자꾸 좋아지다 보니까 비싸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푸시도어를 이용해서 어, 편하게 들어갈 수 있게 지문, 원격, 블루투스 뭐 이런 기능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층입니다. 단층 들어오시면 어, 현관이 있어요. 현관이 있는데 이 현관에 들어오시면 신발을 벗고 어, 붙박이 신발장에 어, 장에 이렇게 신발을 올리고 들어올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이불장 그리고 옷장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열 평이다 보니까 장소가 협소해요. 그러다 보니까 안에는 충분히 넓혀드리고 어, 이런 나무 공간을 저희가 좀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박이 장식으로 옷장과 이불을 놓을 수 있는 어, 공간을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중문이 있어요. 저희가 단층 구조다 보니까 중문은 저희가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중문도 뭐 오십만 원대부터 뭐 백만 원대 있는데 중문도 그렇게 싼 어, 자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들어오시죠.
제가 저 소품을 좀 깔아놨는데 이 소품은 다 아니고요. 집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을 보시면 거실 창이 굉장히 넓어요. 뷰가 굉장히 좋은 분들은 거의 환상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 뷰를 보기 위해서 큰 창을 살리고 어, 우리 사람이 이 다닐 수 있는 이 공간만 저희가 일 미터 어, 방화문하고 비슷한 사이즈로 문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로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해도 되고, 여기는 통창으로 고정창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이렇게 창도 주택용 단열이 되는 창으로 저희가 건축주님들에게 지어드리고 있으니까 단열은 뭐 겨울에 무조건 따뜻하다고 보시면 되고, 여름에 햇빛이 이렇게 받아칠 때 자외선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앉아서 햇빛을 봐도 눈이 부시지가 않아요. 로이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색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 안에 아르곤 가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더운 공기가 들어와도 안에서는 에어컨 바람으로 시원하게 지낼 수가 있고, 겨울에도 찬 공기가 때려도 어, 전파를 못해요, 이런 창호는. 그래서 굉장히 부지런한 창호. 자, 첫 번째 우리 이벤트는 앞에 그 데크가 있어요. 기역자로 데크 네 평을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데크만 별도로 하셔도 몇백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무름통 바지, 지붕에 때 들어가지 말라고 무름통 바지를 우리가 서비스 드리고, 세 번째는 신발장에 붙박이장, 네 번째 이벤트 중문, 그 다섯 번째 설명을 드릴게요. 케이탑 하우징은 상부장이 없어요. 원래 다 선반으로 하는데 어, 요거는 단층 구조다 보니까 상부장과 이렇게 전자레인지 밥솥 들어갈 수 있는 공간과 밥 먹을 수 있는 이 테이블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요 공간에서 저 자유자재로 다닐 수가 있고, 어, 요 공간에서 식사도 하시고, 식사 끝나면 이렇게 밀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가구라고 보시나요? 과학입니다. 얘는 가구가 아니에요. 얘는 별도로 하시면요, 백만 원 이상 값어치를 하고 있고요. 현관 입구에 들어오실 때 그 붙박이장, 신발장, 옷장, 이불장도 백만 원 이상 되는 값어치를 합니다. 단층 구조는 천장을 보시면 굉장히 높아요. 사 미터예요, 사 미터. 그래서 이 높이로 인해서 개방감이 살아있고요. 어, 답답하고 스트레스 받고 하신 분들은 요 집에 소파에 앉아서 밖을 만끽하면서 천장을 보면 좀 시원하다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시그니처죠. 서까래인데 케이탑 하우징은 서까래가 들어가는 어, 모델이다라는 것만 제가 인식을 시켜주려고 서까래를 꼭 제가 넣고 있어요. 일단은 요거는 계약할 때 건축주님께서 선택사항이니까 선택하셔가지고 어, 우리가 샘플 도면을 보여주면 거기서 골라가지고 그대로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고요. 어, 건축주님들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체류형 쉼터는 진입로예요. 못 들어간 경우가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진입로가 우선 좋아야 됩니다. 진입로가 좁으면은 아무리 좋은 집을 싸게 샀더라도 못 들어가요. 못 사. 그런 분은 현장 건축을 하셔야 되는데, 현장 건축 같은 경우는 저희가 타산이 맞지 않기 때문에 삼천오백만 원은 어렵고, 현장에서 짓는 집들은 주택용으로 해가지고 정통기와도 올려드리고, 거기에 대한 현장 건축을 저희가 오천만 원에 평당 오백 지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이동식은요, 평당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목조주택. 요즘 목조주택 평당 삼백오십만 원 얘기하는데 이 가격보다 더 싼 회사가 있을까 모르겠네요. 저희는 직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직접 여기서 출근을 해서 직접 저녁 여섯 시까지 근무를 하면서 집을 짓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부분이고, 현장 건축은 직원이 아니라 따로 소장님을 배정해서 집을 직접 현장에서 짓게 하는 방식인데, 뭐 케이탑 하우징은 뭐 집을 팔아먹네 뭐 안에 뭐 그런 얘기 하시는데 그런 경우 아니고요. 관리는 저희가 다 하고 있고요. 저희가 계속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 현장 건축도 일하시는 분들이 직원이라 그러면 거짓말이고요. 다 이제 도급으로 해서 우리 소장님들은 우리 케이탑 소속 소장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에 주방으로 좀 들어올까요? 어, 우린 뭐 기역자 주방이고요. 주방이 이쪽 화장실과 마주보기 싫다는 분들도 계셔요. 어, 그러시는 분들은 바꿔줄 수 있어요. 저쪽에 보시면, 저 한번 카메라 한번 볼까요? 예, 저쪽에 안에 보시면 저쪽에 개인 다용도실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서 커피 한잔 하셔도 되고 식사하셔도 되고, 요 공간은 나만의 공간. 요 공간과 주방과 바꾸면 화장실과 거리가 멀어집니다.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준공용으로 지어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 화장실 한번 열어볼게요. 그냥 우리 케이탑 하우징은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분위기, 어, 타일 색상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분위기로 그냥 가셔도 되고, 일단은 화장실에 제일 민감한 부분이 때 타는 거죠. 샤워를 하면 뗏물이 튀니까. 게으르신 분들은 회색 계열이나 이런 다크 그레이 계통으로 인테리어 잡으면 되고, 진짜 게으르지 않는 분들은 그냥 화이트로 가셔도 돼요. 뭐 은색 가셔도 되고 금색 가셔도 되고, 그거는 건축주님 선택사항이니까 추가 비용 없이 우리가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부장이고 들어갈 거 많아요.
이거는 서비스로 해주신다는 말씀이시죠?
단층만, 우리 단층 집을 계약하시는 분들만 데크, 물음통 바지, 신발장, 붙박이장, 중문, 그리고 주방의 상부장. 우리 집이 워낙 그 유럽풍이고 좀 동화 속에 나오는 이제 빨강머리 한 모델이다 보니까 대충 꾸며도 이런 화분 하나 갖다 놔도 집은 이뻐요. 그리고 숨어있는 누다락이 있어요. 여기도 저 위에 보시면 저 위에는 이제 짐, 무거운 짐이나 쓰지 않는 그런 사물들을 올려놓는 공간이니까 그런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다락방이에요. 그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자, 두 번째 다락방에 있는 집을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단층 구조로 제가 이루어져 있는 그 집을 제가 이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금액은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부가세 별도, 그리고 운반비 별도, 그리고 거리에 따라 운반비는 좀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거 좀 저하고 다시 상담으로 통해서 정확한 운반비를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집 갈까요? 예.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모델 빨강머리 투 어, 오리지널 체류형 쉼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마감재는 똑같아요. 어, 스타코 그리고 단열재 들어가고 주택용으로 저희가 지어드리고 있고요. 지붕은 삼 단이고 제일 높은 곳이 다락방, 한 단계 낮은 곳이 거실, 낮은 곳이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체류형 쉼터는 높이가 몇 미터다? 네, 사 미터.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좀 불편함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 건축으로 진짜 인허가 받으시는 분들은 오천만 원짜리 집부터는 높이가 달라요. 다락방도 서서 다닐 수 있고 백팔십 높이로 뭐 여러 가지 좋은 조건의 집을 질 수가 있지만, 어, 우리는 일단 체류형 쉼터로 사 미터에서 다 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 그거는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방화문도 이제 주택용이고, 현관은 이렇게 타일이 있어요. 어, 신발장, 신발 벗고 들어가서 들어오시면 돼요. 이 안은 저 체류형 쉼터 빨강머리앤 투 어, 원조의 원조. 그 전에는 좀 높은 우리 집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요 집 구조로 갑니다. 이동이 가능하고요. 폭은 사 미터, 길이는 십 미터예요. 요게 외부 마감 기준이고 중간 기준은 삼 점 육, 구 점 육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일단 방 먼저 소개시켜 드릴까요? 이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이제 에이비에스 도어가 아니라 이제 포켓 도어, 슬라이드 도어로 열고 들어가시면 돼요. 이게 두 평이에요. 여기 두 평이고 어, 폭은 이 미터이기 때문에 어, 침대, 싱글 침대 가능합니다. 여기는 진짜 나만의 공간, 잠만 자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에 천장은 서까래로 이 높이가 협소하다 보니까 시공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모델이 어, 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방은 우리 싱크대가 냉장고 자리가 있고 막 세탁기 자리가 있고 하다 보니까 아까 보셨죠? 단층 구조는 다 이루어져 있지만 어, 이렇게까지 싱크대가 나와도 되고요. 어, 나름대로 어, 수납 공간도 다 있고 여기도 있고 굉장히 상부장 대신 어, 하부장으로 제가 상부장 대신해서 많이 이렇게 뽑아드렸고, 냉장고는요 여기가 높이가 백오십까지, 높이는 냉장고가 백오십 되는, 계약하실 때 냉장고의 사이즈와 모델을 알려주시면 거기에 맞게 우리가 매립형으로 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세탁기도 마찬가지, 세탁기 공간도 저희가 매립형으로 어, 이렇게 공간을 빼드릴 수가 있고요. 빨강머리에는 상부장 대신에 이렇게 선반이 들어가요. 멀바우 선반으로 해서 이제 요리해 먹을 수 있는 접시 이런 거 올려놓을 수 있고, 똑같이 어, 주택용과 똑같은 구조로 이렇게 우리가 제작을 해드렸어요. 어, 화장실도 보시면 요거는 이제 금색이 아닌 실버로 해가지고 이렇게 인테리어를 잡았는데 때가 많이 안 타는 구조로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어, 여기는 위에는 원래 천장을 편백이 아니고 돔을 사용했는데 높이가 낮다 보니까 이 편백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편백도 습을 많이 잡아먹고 향이 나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어, 큰 거 보셔도 냄새를 다 잡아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나름대로 어, 장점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구조로 화장실도 일 점 삼 평이에요. 다락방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다락방은 이런, 이런 구조. 올라갈 때는 서서 올라가면서 이제 체류형 쉼터다 보니까 겸손해져야 돼요. 이렇게 좀 앉아서 들어가야 돼요. 앉아서 잠만 자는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평수는 삼 점 오 평에 계단까지 해서 네 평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구조로 보시면 돼요. 당연히 필름 난방으로 난방시설 되어 있고요. 양쪽에 창을 이용해서 맞바람치기 바람이 서로 통풍이 되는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시원하네. 맞바람 치니까. 그래서 이 높이가 백오십 정도 돼요. 그래서 요 기준의 체류형 쉼터로 삼천오백만 원이면 와, 뭐 괜찮다 뭐 하시면 뭐 오셔서 저하고 저희 인연을 맺고, 근데 다른 회사들도 비슷할 거예요. 서서 다니는 다락방은 없을 거예요. 예. 일 층은 살리고 다락방은 잠자는 용도로 선택을 저희가 했습니다. 뭐 저희가 뭐 주문 제작 이런 건 안 돼요. 그 뭐 원하는 대로 저희가 집을 지어드릴 수는 없고, 요 구조에서 그러니까 문 방향이나 창문 이런 건 다 가능하니까 오셔서 상담 받고 이렇게 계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구월달 돼가는데 추석 전까지만 해서 제가 이벤트 다섯 가지를 제가 어 아까 말씀드렸어요. 어 일단 자막을 일단 좀 우리 피디님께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벤트 다섯 가지 들어갑니다. 그 다섯 가지를 추석까지, 추석까지 할게요. 예, 많이 받아가시는 거예요. 빠르면 올해 안으로 물건을 받을 수 있게 제가 어 한번 조치를 취하고, 늦어도 내년 일, 이월 달 겨울에도 배송을 하니까 일, 이월 달쯤 다 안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월 추석 전까지 계약을 하시는 분들은.
이건 상시로 운영하고 계시는 거죠?
모델하우스는 여기 이거는 저 내년까지 계속 이대로 있을 거니까 오셔서 보세요. 이거 안 팔 거예요. 요 단층 구조와 다락방 구조는 그대로 여기 있으니까 오셔서 보세요. 오셔서 보시고, 아, 한 가지 설명 안 드리겠는데 저희가 일 단, 이 단, 삼 단 구조예요. 이 단 구조는 제가 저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광고를 많이 했는데 이 단짜리 구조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빨강머리엔 A, B, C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 타입은 일 단, B 타입은 이 단, C 타입은 삼 단으로 보시면 돼요. 이게 오리지널 원조예요. 삼 단은 이뻐. 이 기와가 단차가 있어가지고. 이 단은 이 단이지만 안이 또 굉장히 또 개방감이 있어요. 거실 높이로 방까지 쭉 가니까. 일 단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건축주님이 원하는 좋아하는 구조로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두 가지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제 빨강머리엔 어, 단층형, 삼 단형, 뭐 이 단은 앞전에 했고, 어, 요 두 가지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뭐 건축님들께서 어, 일단 저희 모델만 좋다는 게 아니라 다 이제 다양하게 다른 회사들도 많이 생겼고, 그 회사들마다 다 자기들 색깔들이 있으니까 가격 비교 이런 거 다 하시고, 그리고 건축물은 자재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 자재도 한번 이렇게 좀 같이 공부하시면서 우리 회사만 오지 마시고 다른 회사도 한번 싹 둘러면서 저희 회사도 이렇게 같이 비교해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다음에 제가 또, 또 다른 집을 인사하겠습니다. 또 다른 집은 아마 이런 집이 아니라 지금 진짜 이쁜 집들을 제가 많이 받은 집이 있는데 현장으로 제가 초대를 한번 해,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자체 채널 운영 계속 할 거니까 저희 채널도 구독자가 많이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